머니케어 뉴스는 매일 세 시에 머니케어 스쿨 회원들을 위한 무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세 시 시장 브리핑, 트레이딩 포인트 및 중요 내용 전달을 통해 포트폴리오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 회원 및 머니케어 스쿨 회원과 회원 전용 우선 영상, 케어맨 아카데미 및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노하우와 함께 즐거운 투자 생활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 뉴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눈이 오네요. 눈이 참 올해는 자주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뭐 기온 변화가 많은데 증시도 그만큼 따라서 같이 변화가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에 변화를 주고 있는 것은 결국 뭐 트럼프 대통령의 스피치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 또 그의 액션에 따라서 시장이 크게 반응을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좋은 건 좋은 거고 안 좋은 건 상당히 안 좋게 움직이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은 거는 때가 되면 다 올라가게 되어 있는 종목들은 기다려 볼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제 저 제가 충분히 리뷰하는 시간을 갖지 못해서 여러분들 조금 어떠셨어요? 제가 하루 없으니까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저의 존재가 또 소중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신규 포트폴리오 편입 진행한 종목이 있습니다. 한화엔진하고 산일전기 이야기 드렸고, 더불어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조금 무거워서 산일전기 쪽으로 가는 것이 수익성 부분은 좋다. 그러나 안정성 부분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드리블이 가능하니 산일전기 쪽으로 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또 그리고 제가 어제 편입한 이유 중에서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장 끝나고 나서 시간의 거래에서도 어떻습니까? 플러스 시그널을 나타낸 거는 저 한화엔진과 산일전기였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 다 보면서 또 시그널 체크하면서 또 종가 베이스로 그런 개인점으로 좀 체크를 좀 해 나가신 것이 상당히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직도 다시 모니터링 계속하고 있는 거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뭐 가온전선, LS마린솔루션, 유한양행 뭐 이런 거 관련된 것은 계속 모니터링을 해서 가야 된다, 이런 상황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시그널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좋은 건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뭐 한다? 철저하게 예, 주가를 갖다 매수하는 기술적 부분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포트폴리오 종목 중에서 지금 사실은 조금 오랫동안 중장기 포트폴리오로 가는 내용들을 여러분들 조금 답답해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두로만 쭉 이야기 드렸는데 그래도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가면 좋겠냐라는 부분이 있어서 몇 종목 제가 줄여봤습니다. 이것은 뭐 제가 보는 포트폴리오 시간에 주로 이야기 드리지 않는 종목이긴 한데, 일단 매수를 갖다 어떻게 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에스시아이 편출 편입된, 아, 종목들이 있습니다. 특히 뭐 편출 관련된 내용은 제가 이미 한 달 전쯤에 충분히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우리 뭐 머니케어 뉴스 채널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손 안 대셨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이제 엔켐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강력하게 <laughs> 이야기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엔켐 같은 경우는 편출 이후에 그리고 포지션 잡아서 시그널 들어오는 거 보고 공략해 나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금호석유 같은 경우도 최근에 보면 리포트가 나오면서 조금 뭐 관심을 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 이것도 아닌데 왜 그러나 이런 얘기를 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튼 최근에 보면 이런 종목들이 좀 편출이 됐죠. 그러니까 뭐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야기 안 드린 지가 벌써 한 두 달이 넘어갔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가야 되는 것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편출되니까 어떻게 돼요? 수급은 빠져나가는 게 당연하겠죠. 적어도 제가 볼 땐 앞으로 한 일 주나 이 주 정도는 상당히 상태가 별로 안 좋겠다. 일명 골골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새롭게 엠에스시아이 스몰 캡에 들어온 것 중에 하나가 눈에 띄는 것이 요거 두 개죠. 산일전기하고 시프트업인데, 시프트업은 선반영에서 이미 움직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따라갈 필요가 없고요. 저희가 지금 새로 들어간 거는 바로 요조녀, 요소 산일전기입니다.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단기적으로 지금 한 달 내에 거의 세 번째 지금 거래를 들어가고 있는 내용이죠. 그만큼 시장 상황에 따라서 드리블이 가능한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또 가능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두 번째 들어가신 분들께서 아마도 그죠? 지금 어 아직까지는 수익 구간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어때요? 손실 구간도 아니잖아요. 지금 아마 대략 보면 그냥 이 분 정도 수준의 주가 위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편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화엔진하고 산일전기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일전기부터 이야기 드려볼까요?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칠만 원, 그죠? 예, 칠만 원 정도 레벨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만 원, 전 칠만 백 원 정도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칠만 원으로 이제 이야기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편한 거니까 이 백 원까지 어떻게 다 계산을 하고 갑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수급 상황이 이제부터 나빠질 것 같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호예수 물량 이런 거 다 끝났고, 엠에스시아이 스몰캡도 좀 들어갔고, 또 사실은 영업이익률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 자, 올해 예, 캐파 증설이 또 진행이 될 내용이고, 뭐 미국으로부터는 신규 수주, 그죠? 수출 물량이 전체 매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북미 매출 이런 것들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이제 수급이 좀 괜찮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조건들을 가진 상태에서 하방으로 좀 내려갈 만한, 단기적으로 내려갈 만한 상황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충분히 어떻게 돼요? 최근에 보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세 달 정도 되죠? 달수로 따지면, 뭐 아니면 뭐 짧게 보면 만기로 따지면 두 달 정도 되는데, 그 기간 동안은 어때요? 나름 박스권 상태에서 움직였다. 그만큼 눈치 보기는 충분히 또 이루어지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하방 쪽에서 잡은 거니까 칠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이 구간 승두 수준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떻게 돼요? 홀드앤고에 갈 수 있는 충분한 환경은 또 조성되어졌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그죠? 그리고 뭐 아래쪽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칠만 원보다 하방 쪽으로는 어떻게 돼요? 항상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달리고 있는 말에 올라탈 때는 총 비중의 오십 퍼센트는 넘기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머지 것들 어떻게 돼요? 항상 변동성에 대해서 어, 염두에 두고 드리블 해 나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솔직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리고 나서 뭐 해야, 해야 되냐라고 생각해 보면 하방으로 가면 조금 더 잡아주는 내용으로 하방이 이제 많이 열려 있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방 쪽은 조금 더 잡아주는 쪽으로, 상방 쪽으로 갈 때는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때 비중을 조금씩 확대해 나가는 그런, 어, 드리블 전략을 좀 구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엔진 같은 경우 어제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 않겠습니까? 자, 시그널은 충분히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가 좀 잡아줘야 되는 구간이다. 어쨌든 이것도 중턱에 들어가니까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죠. 뭐 실적 일단 그죠? 크게 개선이 되고요. 저가 수주가 일단은 어떻게 됩니까? 없어요. 그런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수출 부분도 어떻게 됩니까? 중국으로 나가는 수출 괜찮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겠어요? 뭐 한화오션 관련된 내용들, 뭐 그 업종 관련돼서 어떻게 돼요? 수주 내용이 상당히 좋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전반적으로 보면 나쁜 소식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가야 됩니까? 기술적으로 접근해서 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조금 아래쪽으로 열어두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뭐 약간 이격이 좀 크다고 할 수도 없고 작다고 할 수도 없고 적절하게 들어온 자리에서 눌림목은 분명히 맞습니다. 항상 또 그러나 매크로라는 게 있고 또 내일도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보면 음, 지금은 이 정도 수준에서 드리블 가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치달할 경우는 우리가 뭐 그냥 보유하고 있는 것 같고 어떻게 돼요? 항상 즐기는 쪽으로 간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공략주 모니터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며칠 연속으로 제가 반복해 드리고 있는 건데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는 포인트나 여러분들이 시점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해 보시면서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그널, 매수 시그널은 상당히 좋다 말씀드렸지만 뭐가 안 들어오고 있습니까? 예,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 장이 아침엔 좋았다가 오후에 빠져나가면서 음봉, 그래서 항상 제가 종가 베이스 기준으로 다 보셔라. 그리고 시간의 거래까지 체크하면서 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가지고 하다 보면 어쨌든 양봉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지금 어쨌든 뭐 단기적으로는 우하방으로 가고 있습니까? 그죠? 제 질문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사 일 연속으로 지금 우하방으로 내려가는 하락 방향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아래쪽에서 잡아줄 수 있는 건 뭐가 들어와야 된다? 예, 반드시 양봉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차라리 들어간다 하더라도 장대 한번 빵 들어온다 그러면 그날 사시는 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 개념들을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그 뭐 장대 한번 들어올 만한 사연은 아니고 어쨌든 내일지잖아요. 목요일.
내일이 상당히 기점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여러분들께서 요거에 대한 모니터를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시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아닌 거고 거의 뭐 확정적인 것 같고요. 어, 내일인 것 같습니다. 여담이 있다면 지금 뭐 그 선물 지표 보니까요. 상단은 막혀 있고 하단도 막혀 있습니다. 그럼 무슨 장사다? 예, 전체적인 부분은 갖다가 예, 박스권 장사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좋은 거가 될 때 시그널이 들어올 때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목을 스터디하고요. 뭐 이런 내용들을 주 꾸준하게 예를 들면 리포트를 하다 최근에는 여러분 별로 그런 이야기 드리고 있지 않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돼요? 양호하게 잘 운영, 운영되고 있고요. 포트폴리오 종목이 좀 많이 늘어나서 그렇습니다. 또 포트폴리오 종목이 좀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또 여러분들하고 또, 어, 종목 스터디 진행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포트폴리오 공략 대상 종목들을 갖다 같이 공유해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때그때 상황 따라 조금 다른 것 뿐이니까요. 너무 뭐 차트만 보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뭐 가온전선 이야기는 지금 뭐 수없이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가온전선 같은 경우는 어때요? 미국의 뭡니까? 공장을 가지고 있다. 이 하나만 가지고도 전체적인 보면 뭐 관세 이런 부분에서 가장 어떻게 돼요? 피해 나갈 수 있는 스케, 뭐라 그럴까요? 위기관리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른 것들은 어때요? 국내 만약에 저, 저, 가지고 있는 전선회사들 같은 경우는 영향을 받겠습니까? 북미 영향은 당연히 받겠죠. 그러나 가온전선은 예, 그런 부분이 그나마 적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가온전 전선주 투자한다. 근데 북미 영향을 받지 않는 거 굳이 생각해 본다 그러면 가온전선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조정을 일 차 받고요. 이 차 들어갔잖아요. 여기 구간에서 양봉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잡아줘야 되는 게 분명히 맞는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주식이라는 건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항상 뭔다? 기본적인 리스크 테이크 하고 가야 된다. 엘에스마린솔루션도 같은 입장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는 이런 설명을 드려서 어떤 일정 구간에서 아래쪽으로 열어두고 뭐 갑니다. 분할 매수해도 됩니다. 뭐 삼 대 삼 대 삼 이야기도 가온전선 이야기 드리면서도 이야기 드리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는 아주 공격적으로 잡아가시는 분들이고 양봉은 보고 들어가야지. 우리 아마 채널에 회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 아마 이 종목을 <laughs> 매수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가온전선도 마찬가지고요. 뭐가 들어오면 됩니까? 같은 거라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매수를 한 거 하고요. 다음에 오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일쯤 돼서 양봉이 이렇게 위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매수가는 비슷비슷해요. 그거나 그거나 뭐가나 다릅니까? 그러나 우리는 뭐는 봤습니까? 아, 방향은 잡아줬구나 하는 이런 시그널을 보고 사는 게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예, 이해가 하셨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아주 예를 들면 막 커트에서, 어, 분할 매수를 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는데, 저는 뭐 그런 거 그렇게 권하진 않습니다. 굳이 그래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음, 매수할 때는 가급적이면 보수적이다. 자, 이평선이 이렇게 가는데 제가 이 종목 이야기 드릴 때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보다 아래로 내려갈 만한 확률은 많지 않은데 항상 일봉은 지 멋대로 움직이는 것이니까 이백이십일 하방으로 내려가서 양봉 뜨면 확실하게 스트롱하게 잡아주는 쪽으로 가는 그런 내용 가지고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실적이 좋잖아. 그죠? 실적이 지금도 좋은데 사, 사 분기 실적도 좋았는데 앞으로는 어때요? 엘에스전선에 세주 깔아놓은 거 다 받아먹는 회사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태안 쪽에서도 어, 우리나라 국책 사업 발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 다 진행이 되는 거. 그 다음에 해저 케이블 관련돼서는 뭐 메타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어요? 중국 애들이 계속 뭐 이렇게 옵니까? 랭커 갖고, 앵커죠? 앵커, 앵커 갖고 계속 끌고 다니면서 어떻습니까? 예, 해저 케이블 손상시키는 뭐 그런 일도 한다고 나오는 뉴스도 있고. 아무튼 뭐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지금 보면 가끔 가다 보시면 베트남 쪽에서는 아마 인터넷 잘 안 되는 경우도, 해외 인터넷이요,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는 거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가보신 분은 잘 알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과 매일 세 시 소셜미디어를 통한 하루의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공략주로 지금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시그널상으로는 사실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지금 이 종목은 이제 여기서 요 구간 안에서 요 구간을 이렇게 딱 거드리면 뭐가 보입니까? 숫자가 보이시면 좋겠는데 뭐가 보여야 돼요? 예, 십이만 오천 원 저 자리가 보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십삼만 원보다는 낮은 자리와 십이만 오천 원 저 사이 어딘가에서 양봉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주 좋은 거면 여기서 또 양봉 들어올 가능성이 있죠. 어쨌든 지금 이때 이제는 여기는 좀 잊어버리셔야 돼요. 우린 여기서 여기 일단 올라오는 거 여기서 수익 냈었잖아요. 지난달에. 그렇죠. 자, 그런데 이번 다시 한번 단계가 이렇게 변화온 거죠. 요거 이제 관련된 거 이렇게 박스권으로 가다 다음 단계 레벨 오면 또 요만큼 올라가겠지. 예. 근데 여기 한 십오 퍼센트 되거든. 그러면 괜찮죠. 눌리면서 들어오는 중턱이면 괜찮죠. 이제 정배열로 가고 있는 이제 패턴을 갖다 잡아가고 있는데요. 그런 내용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시간을 조금은 줘야 돼요. 뭐가 따라와야 돼요. 얘가 좀 너무 멀어. <laughs> 그죠? 예, 그 점도 좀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전년도에 많이 반응을 했었기 때문이다. 근데 어쨌든 이 종목 같은 경우 올해 forward guidance가 열여덟 장, 팔 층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은 한번 뭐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무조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뭐 시그널 좋으면 매수해야죠. 에스케이바이오팜 제가 며칠 전에 수익 실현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진행하면서 어때요? 지금은 또 오늘도 배드 시그널입니다. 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가시면 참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계속 보유하고 있는 거 하고 계속해서 어떻게 에스케이바이오팜 또 조정받으면 어떻게 돼요? 또 공략할 겁니다, 여러분. 뭐 유한양행, 에스케이바이오팜 왔다 갔다 하면 되고요. 우리 한미약품 같은 것만 지금 당장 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저는 작년에 한미약품 이렇게 하면서 그 가족 간의 지분 경쟁하고 싸우는 거 보고 정내미가 사실은 또 개인적으로 좀 떨어졌습니다. 저런 곳에서 더 아름다운 곳은 또 뭐가 있을까? 좀 적당히 하지. 일 년 내내 싸웠거든요. 좀 아쉬워. 물론, 물론 그걸 또 활용해서 돈은 벌었습니다. 뭐 주식은 뭐 돈 버는 건 그걸 또 활용해서 벌 수도 있긴 하지만 뭐 아무튼 그랬다. 포트폴리오 종목 마지막으로 마무리 몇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S리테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최근에 보면 주가가 바로바로 오르는 걸 바라시긴 할 텐데 그런 것만 투자하다 보면 또 나중에 에, 그런 것들이 없을 때는 참 마음이 허전하거든요. 꾸준하게 또 어떻게 되면 묵직하게 또 올라와 주는 것들도 보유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엘에스일렉트릭 한 삼 개월 보유하면서 든든한 맛도 있었고요. 리가켐 같은 경우도 어제 시그널이 좀 안 좋아서 우리가 수익 신화를 했는데 그것 또한 삼 개월, 이 개월 정도 충분히 보유하고 있으면서 나머지 포트폴리오를 커버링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걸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도 머지않아서 또 그런 역할을 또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요 단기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 직전 한 일주일 육, 육 거래일을 보면 음봉 개수보다 양봉 개수가 훨씬 많죠. 물론 시그널 자체는 어때요? 대등소이합니다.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냐. 아, 이제부터는 하방이 좀 더 경직되는 모습을 나타내는, 어, 수학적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예, 수학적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다 더하기 빼기 해보세요. 그러면 이 분 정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까지 오늘까지 판독한 거죠. 판독하면은 하방의 기울기는, 아, 기울기는 이제 제로가 상태가 되는 구정이죠. 여기서 이제 시그널 들어오고 좋게 되면 올라가는 거고. 그러나 싸졌어요. 저평가 구간이에요. 이 점은 명확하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 가면 좋겠어요. 손이 느리신 분은 이런 거 하셔야 되는 거 분명히 맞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높이 보진 않는다. 여기 이백이십일 평이 뭐 흘러내리면 어디까지 내릴까? 그럼 여기겠죠. 음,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원하는 수익률 thank you가 나옵니다. 자, 그 점 생각해 주시고 길게 보고 만약에 뭐 아주 성수기까지 여름 휴가 때까지 보시겠다고 하면 여기 어딘데 여름 휴가 때까지 가실까요? 어떻게 생각하? 그건 뭐 저는 모르. 저는 안 갑니다. 저는 일단은 오월달 어버이 가정의 달이 딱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쯤 가기 전에 분명히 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럼 제가 얼마큼이요? 이월, 삼월, 사월, 예, 오, 오월 초까지니까 적어도 세 달 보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이걸 해야 적어도 지에스리테일이 나중에 엘에스일렉트릭처럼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성을 또 낼 수도 있는 그런 기업계에 또 반응할 수 있는 내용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니까 충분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 믿음직하고 편한 종목 GS리테일. 한국전력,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올해만큼은 큐오큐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이런 형태로 실적은 나타날 거다라고 하고요. 사실 저는 좀 관심 있게 보는 건 뭐냐면 트럼프 정책 속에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유가를 떨군다 이거죠. 분명히 트럼프 정책에 의하면 뭐 셰일가스부터 해서 이런 정정, 어, 저, 정책들을 펼쳐나가지 않습니까? 원유 생산이라든지 그런 걸 방해하진 않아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유가 부분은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럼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뭐 엘엔지 가격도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생각해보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원가 부분이 좀 개선이 되고, 달러도 글쎄요, 제가 볼 땐 앞으로 좀 지나간다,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뭐 천사백오십 원 막 이렇게 높은 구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천사백오십 원보다 하방 쪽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뭐 천사백 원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적은 것 뿐이지. 자, 그렇게 생각해 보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난해 전기요금을 인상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봐야 돼요. 여기. 근데 한국전력의 성수기는 어딥니까? 이것도 좀 시간을 두고 가셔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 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전기 가장 많이 쓰기 시작하는 시점이 언제? 이것도 한 오월 달부터 이제 여름, 여러분들이 이제 반팔 입고 다닐 때, 예, 그때쯤 되면 이 종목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저는 보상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늦어도 언제까지요? 예, 여름 휴가 전까지. 예, 그 사이 기간. 앞으로 이 종목은 좀 길게 보는 건데, 그 사이에 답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내려가진 않죠. 음, 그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여러분 여기 정도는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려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거 자주 모니터링 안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거는 묵직한 종목으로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넣고 있는 거라서 그런 개념을 좀 성립시켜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일반 다른 방송들처럼 빠르게 회전하는 것들 같은 경우는 그건 즉각 즉각 대응해야 돼, 나가는 것들이니까 또 그건 별도로 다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진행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그렇게 보시고, 자, 인텔리안테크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스타링크 론칭 할 때까지만 보고 아니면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글쎄요, 시그널 자체는 하방 시그널은 없어요. 그런데 참 안 따라주네. 요번에 또 실망을 시킬지 안 시킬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뭐가 필요합니까? 이 종목. 이, 이거는 어찌 실적 갖고 하는 거 아니거든. 사실은 인내심 갖고 해야 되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엘에 대해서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평균 매수 단가가 솔직히 삼만 오백 원 정도거든요, 여러분. 저랑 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부담이 없던데요. 그래서 어차피 여기까지 올 거 저는 이 야, 좀 아래로 내려갈 것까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다 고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 직전 삼 년에 최저가 구간에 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면 완전 저평가 구간이에요. 아마 valuation 지표 다 체크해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게 평균 valuation이 아마 육에서 업종 평균이요. 육 정도 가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반토막 나 있어요. 삼 정도 레벨에 와 있거든요. 아, 그걸 좀 생각해 보시면 피비알도 거의 뭐 지금 엄청나게 밑에 내려와 있거든요. 순, 글쎄요. 이거는 좀 말이 안 돼요. 어, 그래서 믿고 가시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단기적으로 하락을 하니까 스트레스 받고, 이거 배드 시그널 분명히 맞죠. 근데 왜 정리 안 했냐? 저는 뭐 충분히 아래쪽에서 평균 매수 단가 더 조절해서 이만 구천 원까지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생각이 있어요. 더 아래로 내려가면 더 좋고요. 저는 무조건 thank you예요. 올해 자동차 관련된 부분에서 하방에서 계속, 예전에 기아차도 그랬지 않습니까? 기아차 같은 경우도 작년에 거래할 때 이월 달에 한참 또 이렇게 좀 그랬었어요. 그때도, 그때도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그냥 strong buy. 이건 좀 전략이 좀 다른 거다. 묵직하고 오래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걸 좀 길게 보고 가는 것들은 길게 보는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하시고, 제가 최근에 회전율이 조금 높이 올라가는 것들은 또 올려드리잖아요. 만약에 정 부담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수익 날 때 같이 정리하세요. 부담되는 것들은 스트레스 받아서 못 하고 그건 성향이 안 맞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취지니까 충분히 여러분 이해하셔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평단 조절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만 구천 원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홀드하고 갑니다. 이거 뭐 더 내려갈 구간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선반영 거의 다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관세 부분은 트럼프 일기 때 제가 경험치가 있는데, 과거에도 보면 여러분 우리나라에 빨간색 깜빡이 등 들어오는 미국 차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야, 미국 차 니네서 한국 시장에서 더 팔아, 뭐 이런 쪽에도 푸시 이런 것들이 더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산업을 살리기 위한 것들이지 미국 산업을 죽이기 위해서 하는 게 트럼프의 정책은 아니거든요. 어, 자동차 관세를 많이 때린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미국 내 기업들도 해외 생산, 멕시코 생산을 엄청 많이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기업들이 타격을 받게 되면 누가 피해가 오는 거예요? 예, 미국 산업에 피해가 오는 거 분명히 맞습니다. 자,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런 식으로 진행할 만한 사유가 없다 생각이 들어서 적당하게 타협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최악의 상황이 아닌 쪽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 종목 포트폴리오에 자동차 관련된 거 한 개는 있어야지. 그래서 남겨두고 또 가도록 하는 것들이죠. 실제로 전방 업체인 현대차나 기아를 하는 것보다는 아마도 훨씬 더 나중에 결과물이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좀 단기적으로 조금 힘든다 하더라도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가시면 좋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매일 세 시에 머니케어 스쿨 회원들을 위한 무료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세 시 시장 브리핑, trading 포인트 및 중요 내용 전달을 통해 포트폴리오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 회원 및 머니케어 스쿨 회원과 회원 전용 우선 영상, 케어맨 아카데미 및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노하우와 함께 즐거운 투자 생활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